원피스 1093화 애니인데 로우가 당했습니다. 원피스 세계관 최강자 사왕 티치와 로우가 마침내 맞붙기 시작하는데 의문의 공격에 당한 로우의 성별이 변하자 엄청난 패기를 내뿜어 능력을 깨뜨려버리고 줄줄이 등장하는 티치 부하들의 미친 능력에 더러운 열매들을 잘도 모았다며 로우는 상대하기 껄끄러워합니다. 탐색전을 마친 티치는 가진 걸 모두 넘기라고 위협하자 로우는 이긴 놈이 모두 먹는 거라며 도리어 티치가 가진 로드 포네그리프를 넘보면서 싸움이 격해지는데 로우의 룸을 티치가 깨뜨려버리고 도쿠큐가 던진 사과폭탄을 하트 해적단 동료들이 물을 뱉어 꺼버리는 혼전이 이어지게 되죠. 반오거의 저격을 막아내는 그 순간 로우는 빅맘을 쓰러뜨린 최강의 공격 초크빌레를 날려버리자 티치가 순간적으로 큰 충격을 받고 반오거가 달려와 잠시 재정비할지 묻자 나에게는 돌진뿐이라면서 티치는 섬으로 돌아가 로우와 마주하며 잠시 납치당한 푸딩의 모습이 스쳐 지나갑니다. 다시 둘의 능력이 충돌하면서 티치는 에이스를 쓰러뜨린 그 기술 능력을 무력화하는 암수를 선보이는 것과 동시에 해군의 첩보에 티치와 로우가 싸우고 있다는 정보가 포착되고 아카이누는 해적놈들이 싸우는 걸 보고만 있어야 하는 원수자리가 답답하다는 말로 둘의 전투가 곧 끝날 걸 암시하는데 로우와 티치의 전투는 어떻게 끝나게 될까요?